물 다 빠졌어. 가자. 여기 친구야. 그래도 잘 기어다니네. 으. 저게 다 이끼인가? 어, 여기가 이렇게 돼 있구나. 천원. 절로 못 가네. 근데 여기는 물이 물속이었었던 거니까 몹이 나오진 않겠다잉. 시월 일일 맑음. 마더 미란다님이 내 부탁대로 마을 주민 다섯 명을 데리고 오셨다. 약을 먹이고 카두를 그 사람들의 배 안에 넣었다. 카두? 그거 바하포에 나오던 거 아닌가? 카두가 어서 빨리 이 녀석들 안에서 자랐으면 좋겠다. 아침이 되니 네 명은 죽어있었다. 한 명은 라이칸이 되려는 도중인 것 같아 산에 있는 실험실로 데려다 놓았다. 또 실패했다. 엄마가 원하시는 것은 좀 더 강력한 그릇인데 마을 사람들이 더 많이 필요하다. 야, 아니 뭐 그런 걸 할 거면 마을이 아니라 도시 단위로 하던가. 어? 개꿀. 이따가 탄창 다 쓰고 나서 업글 합시다. 어, 쉣! 놀래라!
I guess I gotta do this.
친구야 비켜봐. 길 좀. 아. 아. 아, somebody help me. 아, 어떻게 도망가지 말을 해. 뭐야, 길 뚫렸네? 아, 좀 멍청해 보이긴 해. 엄마! 괜찮아, 침착해. 어. 침착해. 침착해. 침착. 지금. 뭐야, 한 대밖에 때릴 시간이 없네. 우와! 우와! Run! Run!
우와! 오우씨! 뭐 미쳤나봐. 어, 저기 또 있었네? 너라면 좋아하겠냐? 쟤 뭐 하는데? 뭐 하는데? 뭐 하는데? 뭐야? 아, 광역이야? 역하네. 산성비! 허허, 너 좀 친다? 무슨 와온 줄? 일로와. 어, 저기도 있었네? 일로와. 뭐야, 개불뚜기가 됐어. 친구야, 어, 잘 봐. 어? 오, 쉣! 아! 어디서 오는데? 아, 쉣! 아니, 아, 친구야! 아이, 좀! 아, 그만 좀 밀어, 임마! 아, 이건 또 뭐야? 아. 친구야, 친구야. 일로와, 일로와. 요리컴, 요리컴. 지금! 아, 이게 맞아? 너 올라갈 거야? 아니야? 아! 뭐 이게 맞아 또? 아니 무슨 씨.
죽어 임마! 어라?
Can't get caught in that.
산성비인가 본데? 하, 역겹구만. 아! 맞다! 그런 게 있었지? 흠. 아직까지 하네 또. 뭐야, 잡았어? 잡았다! 물 밖으로 나온 물고기! 으, 징그러. 모로의 수정.
In death as he was in life.
그러게 말이야.
Disgusting.
뭐 음식 쓰레기야? 쓰레기 봉투네. 별걸 다 먹었구나. 무슨 지가 가오나신 줄 알아. 여기 먹을 템 되게 많을 것 같은데. 그치, 보통 이런 보스전은 템 많이 놔준단 말이야. 아, 물론 뭐 지금까지만 해도 먹을 거 많긴 했지만, 그러니까 보스전 하면서 먹은 것도 충분히 많긴 했는데, 하, 권총 탄약이 좀 많네요 이제. 권총 좀 쓰면서 다닐 수 있겠어. 라이칸 잡을 때. 다 먹었나? 다 먹은 듯. 갑시다.
The exit's up ahead.
마더 미란다님이 로즈의 병을 하나 주셨다. 서로 사이가 나쁘다 보니 모두 자기, 모두가 자기만 빼놓고 의식을 할 거라고 생각하던 참이었다. 그때 모두가 서로 하나씩 로즈를 맡아야 한다고 하이젠베르크가 말을 꺼낸 거다. 전원이 모이지 않으면 의식을 하지 못하도록. 엄마는 별로 신경 쓰지 않으시는 눈치다. 엄마가 로즈는 그릇이라고 말씀하셨다. 그릇이 있으면 엄마는 자신의 진짜 아이를 되찾을 수 있다. 벌써 오래전에 이미 죽은 여자애인데도 말이다. 어? 그 아까 베네비엔토 잡을 때 구 년밖에 못 살았던 아이가 혹시 걔 아니야? 아무튼 하지만 그렇게 되면 나는 어떻게 되는 거지? 나는 엄마의 진짜 아이가 아니다. 날 버리시는 건가? 사랑을 엄청나게 받고 싶었구나. 자기가 조금 다른 애들이랑 다르다 보니까. 여섯 달린 태아 열쇠. 어?
You're better off than I thought.
Who's that?
Oh, come on. We just met a while back, not that it really matters.
You're the last asshole in my way, aren't you?
하이젠버그 매력적이야.
You've got fight. I'll give you that, Ethan. But what's the plan when you have all four flasks?
미란다랑 싸우겠지.
What are you trying to get at?
I could lend you a hand.
Not trying to get on my good side?
Oh, don't get cocky. I'd kill you if you weren't worth the trouble. There's a stronghold not too far outside the village. Go there and get my flask. Do that, and you pass.
어?
First, head back to the graveyard.
Self-centered prick.
자기 시험을 통과하면 싸워주겠다 이건가? 카두.
Is that alive?
카두. 카두 하면 카두케우스밖에 생각이 안 나. <coughs> 어? 맞다. 야, 미로 모형 퍼즐 그거 재료 못 먹었는데? 공?
음. 재료를 거의 다 하나도 못 먹었어 이번에. 아, 기계식 문은 크랭크로 돌리는 건가? 가보면 알겠죠? 한참 내려갔었구나. 맞네, 크랭크네. 오, 열다섯 발 됐어. 아씨. 어디 있는데?
날개 수정? 처음 먹어보네. 여기가 모로의 실험실이야? 뭐야, 안 죽었어 이게? 아! 개. 넌 괘씸해서 안 돼. 넌 비참하게 죽어야 돼. 집 두 개 털었지 지금. 풍차구나. 집 안에 있나봐. 마더 미란다님께서 산을 하나 주셨다. 여기서 카두 실험을 마음껏 할 수 있게 되었다. 나의 비밀스럽고 특별한 실험실이다. 오늘은 실험체의 배 안에 카두를 세 개 넣었다. 하지만 터져서 엉망진창이 되었다. 오늘은 실험체에 카두를 넣은 다음 척수에 늑대의 피를 주입해보았다. 심하게 날뛰더니 내 조수를 죽였다. 감당할 수가 없어서 우리에 넣어버렸다. 머리를 줘야겠다. 어? 이래서 샷건 총알 줬니?
아, 그거 나오는 거구나. 난 평범한 라이카인 줄 알았지. Oh shit! 와, 개빠르다 얘. 런지가 장난 아니다. 커트 임마. 치사하게 잡아도 돼. 어떻게든 잡기만 하면 되는 거야. 어? 아! 이런 게 있었구나. 아, 몰랐네. 음. 알았으면 이걸로 <laughs> 싸웠을 텐데. <laughs> 어? 알았으면 저걸로 싸웠을. 이런 젠장. X 눌러야 된다는 걸 깜빡했어. 역시 매그넘이라는 소리가 나올 정도로 개셀 것 같은데. 일단 잡몹은 전부 다 한방이고 기본적으로.
우물 손잡이 갑시다. 뭐 줄까요? 섬광탄이네요. 별로 행복하진 않아. 내려가자. 어라? 아 맞다. 미로 모형 퍼즐. 저거 맞추고 가야지. 어? 어우 쉣. 함정이 있었어. 오케이. 막 그렇게 빡세진 않네 이것도. 샤르트레즈 스컬. 이것도 막 만 팔천 원 이렇게 하겠지? 오케이, 세 번째 것까지 clear. 꼬락서니가 라이칸 같은 애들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This way. 또 this way. 아니 나 지금 글로 안 가.
듀크! 나 너무 힘들어.
Ah, my apologies.
야, 니가 카드는 왜 들고 있냐? 그걸 왜 들고 있냐? 언제 거기 왔다 갔냐 그리고? 참나 웃긴 놈일세 저거.
To hunger is to be alive.
아직은 탄창 저기가 없네. 이건 리볼버라서 탄창을 더 눌릴 수가 없겠구나 생각해보니까. 천구백이요? 사만 팔천 원? 너무 비싼데?
This should be enough.
모로 거 무슨 대사가 있을까? 대사가 없네? 관심 없냐? 모로는?
Now this is something to splurge on. I'm skilled at all sorts of weapons modifications and will do them for a small fee.
아, 이것도 하고 싶은데. 어? 딱 돼!
Hmm. I can hardly wait. Just excuse me a moment. Here it is. Please, join me.
예. 그래, 밥은 먹어야 딸내미 구하지.
<laughs> I wouldn't mind having that again.
생선살, 환상의 생선살. 이거 너무 하고 싶은데.
You have an eye for quality.
오케이, 일단은 요걸로 모로, 아니다, 여기다 하자. 모로 clear.
Thank you.